이쁘긴 이쁜데, 이쁘긴 이쁜데, 애들 데리고 한 시간 동안 와서 보기에는 렌트를 해서, 예, 렌트카를 해서 혼다시티 렌트를 해서 지금 한 시간 오면 걸릴 거를 갔다가 지금 한 시간만 걸렸습니다. 아, 근데 지금 낙타도 있어.
네?
낙타.
낙타 어딨어?
지금 가는 길 wadidarbat. 와디, 어?
아빠, 낙타는 더운 곳에 있어?
낙타는 더운 나라에 있지. 사막에 있지.
사마귀도 있어?
비키라, 비키라, 비키라.
비라. 낙타.
야, 야,
아빠 낙타.
<laughs> 안녕. 뭐다? 살랄라.
왜 안 말해?
<laughs> 저기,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첼라.
어떻게 말해?
저 오만이다.
아.
아이고야, 이거 씨. 아, 비켜, 비켜. 비켜라, 비켜라. 어, 다행이다. 저쪽 따라가자. 어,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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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Swim. Can we swimming?
Uh, really, in this place, no, you can down the waterfall.
Waterfall. Where?
You can use the street and down again here, the waterfall.
Yeah.
Yeah, but don't use the car.
There's waterfall. We can swimming.
Yeah.
Oh, yeah, yeah. 와, 진짜 예뻐요. 보세요. 제 와이프랑 저 딸은 지금, 예. 와, 물고기도 있어요. 와, 세린아. 야, 물고기 엄청 크잖아.
우리 수영하자.
야, 물고기 얘 너무 크다.
어,
왜?
그런데 저, 이뻐? 이뻐, 안 이뻐?
밑에 어디?
차 타고 가야 된대. 차 타고 가야 된대.
어디 어디?
아, 여기도 이제 일로, 일로, 일로. 아닌가? 여긴가? 어, 여기도 이쁜데 수영을 못 하겠네.
좀 못해. Nobody swim.
조심해.
No way. No way. This way.
Uh-huh.
Are the other way?
Yeah, so that way to the pool, this way to the road and then the car park.
Yeah. 아, it's okay.
Thank you, though.
아, 아.
뭐? 왜 아빠?
어?
근데 이거 줘?
어. 아니, keep, keep going, keep going.
뭐 줘?
The way to Western Couple. 이제.
아니, this is the GoPro.
왜?
I hold it. 오빠 찍는.
애들, 오! 오! 씨. 체리는? 체리는 왜 봐? 아, 우리 애가 피곤하다. 우리 애가 지쳤어요. 안 되겠어요. 우리가 지쳐갖고 우리 애가 좋아하는 거 수영장 여기 워터파크 있는데 그거 갈 거예요. 채나, 안 나갈 거야? 왜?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갈매기 있다, 일로 와봐. 어. 아빠 수영하러 갈래?
응.
알았어.